버나드 몽고메리는 1887년 11월 17일 런던에서 태어났다. 그는 어렸을 때부터 성격이 특이하였는데 개구장인 그는 학교에서도 문제를 많이 일으켰다. 그는 어머니와 사이가 엄청 나빴는데 후에 아버지가 85세의 고령으로 사망했을 때 어머니가 잘 간호하지 못했다고 생각했고 그 이후로는 연락을 끊어버렸다. 그는 1907년 19세의 나이로 육군사관학교에 입학한다. 당시 170cm, 63kg로 왜소하여 가끔씩 무시를 받았다. 1차 세계대전이 발발하자 그도 장교로 전쟁에 뛰어들었다. 1차 대전은 참호전이 대부분이었던 탓에 엄청난 수의 보병들이 죽는 상황에 큰 충격을 받았다. 그는 자신이 일선에서 병사들을 지휘하는 것보다 후방에서 참모로 통신전차를 개선함으로써 전쟁에 더 크게 기여할 수 있다고 생각했다. 이미 1차 대전을 겪으면서 자신의 재능을 전쟁에 적용할 수 있는 방법을 발견한 것이었다. 롬멜 영상을 본 사람은 알겠지만 롬멜과는 전혀 반대되는 성격이다. 종전 후 그는 보병연대 참모장으로 아일랜드의 민족주의 운동을 진압하는 작전도 수행했고 계속해서 승진가도를 달리게 된다. 여담으로 그의 사단에 성병이 퍼진 적이 있었는데 직접 병사들에게 콘돔 교육을 시키는 등의 세심함을 보여주었다. 이 사건으로 병사들을 생각하는 몽고메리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 그 이후로 병사들은 몽고메리를 따르게 되었다. 영국이 독일을 향해 전쟁을 선포한 지 26일째 되던 9월 30일 몽고메리의 3사단은 셰르부르에 도착했다. 그곳에서 480km 이동한 후 릴의 방어진지를 구축하고 방어를 대비한다. 영국군은 마지노선을 따라 집결하긴 했지만 벨기에를 통해 독일군이 넘어올 것이라고 생각했다. 즉, 독일이 벨기에 국경을 넘으면 영국군도 벨기에로 진입해 방어선을 구축하기로 예정되어 있었다. 하지만 독일은 이른바 황색작전을 발동해 프랑스 심장부를 관통하여 롬멜을 필두로 진격전을 펼쳤다. 롬멜은 예측할 수 없는 빠른 속도로 진격하였는데 히틀러가 놀라 진격을 멈추게 할 정도였다. 영국군은 포위될 위험에 처하자 총이랑 기름을 다 버리고 급히 영국으로 도망친다. 그 유명한 덩케르크 철수이다. 프랑스가 점령되고 히틀러가 영국을 공격하자 몽고메리는 처칠과의 만남에서 영국의 방어정책을 비판했다. 둘은 서로를 인간적으로 안 좋게 생각했지만 처칠은 몽고메리를 훌륭한 장군으로, 몽고메리는 처칠을 현명한 수상으로 판단했다.
한편 북아프리카에서는 영국군이 롬멜에게 고전하자 처칠은 오칠렛 장군을 해임한 후 고트 장군을 사령관으로 임명했다. 그는 카이로로 비행기를 타고 날아가다 격추돼 세상을 떠나고 바로 몽고메리가 제8군 사령관이 되어 아프리카 군단을 이끌게 된다. 롬멜과 몽고메리의 싸움이 시작되었다. 몽고메리는 롬멜과 적이었지만 그의 인품을 존경하였는데 그의 초상화를 자신의 지휘차 안에 걸어놓았을 정도였다. 또 몽고메리는 매우 신중한 성격이었는데 조금이라도 의심스러우면 모험을 하지 않았다. 기존의 영국 장군들은 롬멜 특유의 기만 전술에 당해 공격을 하다가 패배하였는데 몽고메리는 전쟁을 물량전으로 끌고 가 결국 승리로 이끌게 된다. 한편 영국을 도와 롬멜을 잡기 위해 미국의 조지 패튼 장군이 후방인 모로코와 알제리에 상륙했다. 그 둘은 훗날 노르망디 작전 후 베를린 진격까지 함께하게 된다. 하지만 몽고메리는 패튼을 싫어했는데 그것은 패튼도 마찬가지였다. 그는 인간적인 자만과 허영심도 있어 틈날 때마다 초상화를 비싼 돈을 주고 그렸다. 한 번은 초상화를 가져온 화가를 그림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돌려보낼 정도였다. 북아프리카에서 독일군은 패배하였고 연합군은 프랑스에 착륙하여 독일의 뒤를 공격할 전략을 구상한다. 작전명 오버로드. 1944년 6월 6일 작전이 개시되었고 이것이 바로 우리가 잘 아는 노르망디 상륙작전이다. 영국의 몽고메리와 미국의 패튼은 앞다투어 진격을 하였는데 연합국의 자원은 그 둘에게 총력전을 지원해줄 만큼 많지 않았다. 또 몽고메리는 연합군 총사령관인 아이젠하워에게 총사령관 자리를 내놓으라고 항상 따졌다. 때문에 아이젠하워는 몽고메리에게 지속적으로 시달렸다. 몽고메리는 그 와중에 큰 계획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이른바 마켓가든 작전. 공수부대가 강하해 아르덴 지방의 교량을 확보하고 독일로 향하는 문을 여는 작전이었다. 전문가들은 그의 전략을 이렇게 평가했다. 작전이 성공하면 무게중심이 옮겨가 영국군이 미국에 앞서서 보급 우선권을 가질 수 있을 것. 하지만 이 작전은 공수부대가 낙하를 잘못해 실패하게 되고 아이젠하워는 몽고메리가 잠잠해질 거라 생각했지만 예상과 다르게 총사령관 자리를 더 못 채웠다.
마켓가든 작전에 다른 부대의 탄약과 석유를 퍼붓느라 연합군의 4분의 3이 멈춰 있었는데 이는 패튼을 매우 화나게 만들었다. 패튼은 몽고메리가 하고 싶은 대로 냅둔다면 전역을 요청하겠다고 협박까지 할 정도였다. 패튼은 독일군에게서 빼앗은 연료를 보고하지 않고 그 연료를 쓰면서 계속 진격한다. 몽고메리는 어떻게 패튼이 진격을 할 수 있는 건지 의아해했고 아이젠하워가 자신이 사용해야 할 연료를 패튼이 쓰도록 묵인해준다고 의심한다. 한편 독일은 세가 기울어져 가고 서부전선은 독일을 이기기 위한 전쟁보단 영국과 미국의 이권 다툼의 판으로 변해간다. 그 와중에 독일은 미친듯이 밀려오는 붉은 군대를 막기 위해 병력을 닥치는 대로 차출해 동부전선으로 보내지만 세가 기울 대로 기운 독일은 전선이 샌드위치가 되어 항복하고 분할 통치를 받게 된다. 몽고메리는 1946년 대영제국 참모총장이 되었고 새로 구성된 나토의 부사령관이 되었다. 하지만 그곳에서도 아이젠하워의 밑에서 일하게 된다. 그리고 1958년 퇴역하여 세계를 여행하며 마오쩌둥, 드골 등 여러 인사를 만나 시간을 보낸다. 1976년 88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는데 사후 그의 금고를 열었을 때 안에서는 그가 군대에서 이용했던 리볼버 권총만이 나왔다. 그는 육군을 진정으로 사랑했던 존재였다.